기도드리겠습니다. 캄캄한 밤이 있으나 곧 아침을 허락하시며 고통의 날이 있지만은 그 고통을 통하여 위대한 일을 창조하시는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하며 이 아침에도 주께 영광을 돌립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살고 있고 사랑의 매를 맞으면서도 마치 저주받은 것처럼 몸부림치기도 하고 더 큰 것을 주시려고 하시는 주님의 그 은총 속에서도 그 은혜를 깨닫지 못하여 마침내 불평과 불망을 터뜨리면서 사는 저희들입니다. 모든 일에 짜증을 내고 분에 넘치는 사랑을 받고 살면서도 감사할 줄 모르고 사는 저희들입니다. 이 아침에도 저희들이 주님 앞에 모였습니다. 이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은혜 주시되 더 큰 은혜를 주셔서 모든 것을 감사한 마음으로 받고 주를 찬양할 수 있는 그러한 초월적인 은혜를 아는 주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당하는 고통이 있지만은 이 근심과 걱정이 변하여 주를 찬송케 하며 순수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은혜의 아침이 앞에 있는 것을 생각하며 감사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미 받은 은혜는 깨닫고 감사하게 하시고 앞으로 받을 은혜는 믿고 감사할 수 있는 저희들의 생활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에도 주님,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개별적으로 만나주시고 피곤한 심령을 주께서 소송케 하시고 잠들어가고 있는 심령을 깨워주시옵소서. 약해진 심령에게 새로운 생명력을 공급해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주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바르게 권세 있게 전해지게 하시고 이 말씀이 들려지는 모든 곳에 모든 심령에게 주님의 위대하고 놀라운 생명적 역사가 나타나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하여, 복음 전파를 위하여, 선교 사업을 위하여, 또 그리고 이웃을 봉사하기 위해서 몸과 마음, 정성, 물질 다 바치는 주님의 신실한 일꾼들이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복을 내시사 섬기는 기쁨, 주를 위하여 헌신하는 기쁨, 사랑하는 기쁨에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시고 하나님과 나만이 아는 늘 위대한 행복이 있게 해주시옵소서. 보다 더 높은 뜻을 두고 항상 애쓰고 소원하는 일들을 기억해 주시사 크게 형통케 해 주시옵소서. 교회가 교회된 본분을 다하게 하시고 복음을 전할 뿐더러 배고픈 자를 넉넉히 먹이고 또한 선교사업 거룩한 역사를 이룰 때 피곤치 않도록 모든 필요한 은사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주여, 특별히 감화 감동하시는 중에 우리에게 주신 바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업을 원활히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진리 위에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공의가 하수같이 흐르며 그 거룩하신 뜻이 이루어지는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백성이나 지도자나 교육자나 학생이나 또한 사주나 노동자가 다 같이 한마음 한뜻 되게 하시고 더 이상 소요와 데모와 그리고 파업과 그리고 그 서로 증오하고 미워하고 시기하는 이런 일들이 없게 해주시옵소서. 보다 더 원대한 목적을 두고 서로 사랑하고 돕고 사랑 참아가면서 아름답고 귀한 뜻을 이루어가게 해주시옵소서. 모든 온 백성이 부지런하고 정직한 백성 되게 해주시옵소서. 저 북녘 땅에도 어서 속히 자유를 주시고 철의 장막을 거두어 주시며 무너진 제단을 다시 쌓을 수 있게 하시고 오늘도 지하에서 울부짖는 백성들 그리고 고난의 행진이 속히 멎게 하시고 어서 속히 자유함이 있고 하나님의 구원의 노래를 찬양할 수 있는 은혜의 아침을 주시옵소서. 우리가 저들을 위해서 하고 있는 일 아름답게 진행되고 주의 뜻 가운데 이루어져서 참으로 그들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해외에 있든지 여행 중에 있든지 군문에 나가 있는 젊은이들 하나하나 더 돌보아 주시고 병중에 있는 자와 슬픔을 당한 가정에 은총을 베푸시옵소서. 특별히 오늘은 세례문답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기로 결심하고 나왔고 이제 믿음을 키워서 세례문답하고 신앙을 고백하고 세례받고자 합니다. 하나님, 크고 놀라운 은사를 더해 주시사 간절히 바라옵는 것은 신앙을 고백하면서 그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되고 세례받으면서 온전히 새 사람으로 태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세례받는 이웃과 그 가정들도 함께 큰 복을 받게 해 주시옵소서. 내일을 위하여 준비하는 이날이 더 복되고 내일은 더 은혜로운 날이 되고 한평생 주일을 지켜왔지만은 더 온전하게, 더 거룩하게, 더 복되게, 그리고 순수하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섬기고 봉사하고 찬양하는 아름다운 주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오늘도 계속해서 미가서 칠 장 보겠습니다. 미가서 칠 장입니다. 미가서 칠 장 일 절로 육 절입니다. 주신 말씀 한 절 한 절 뜻을 깊이 생각하시면서 한 목소리로 읽으실 것입니다. 미가서 칠 장 일 절부터 봉독합니다. 재앙이로다 나여 내 여름 실과를 딴 후에 포도를 거둔 후 같아서 먹을 송이가 없으며 내 마음에 사모하는 처음 무화과가 없도다. 이와 같이 선이여 세상에 끊어져 정직한 자가 인간이 없으나 무리가 다 피를 흘리고 매복하여 각기 그물의 형제를 잡으려 하고 두 손으로 악을 두려워합니다. 그 군장과 재판장과 뇌물을 구하며 대는 마음에 악한 사모를 서로 연락하니 그들이 가장 선한 자라도 가시 같고 가장 정직한 자라도 찔레 울타리 같다. 그 파수꾼들의 날이 그 형벌의 날이 임하였으니 이제는 그들의 요란하리로다. 그들은 이웃을 믿지 말며 친구를 의지하지 말며 네 품속에 누운 여인이라도 네 입의 문을 지킬지어다. 아들이 아비를 멸시, 딸이 어미를 대적하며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대적하리니 사람의 원수가 곧 자기 집안 식구리로다. 아멘. 여기까지 보았습니다. 오늘 여기 주신 말씀 가운데는 아, 특별히 아, 예수님께서 친히 인용하신 말씀 한 절이 있습니다. 에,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예수님께서 친히 아, 그 제자들을 가르치면서 아, 하신 말씀, 이 미가서에서 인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말세에 있을 형편을 말하는 것이고, 또 많은 사람의 고통의 때가 올 때, 그때의 모든 이 혼란을 일으키면서 그 고통이 어떻게 올 것인가를 진단하고 또 예언적으로 말씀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어, 모든 일에 마치 그 포도주, 저, 어, 포도원의 포도를 다 따버린 다음에 황망해지는 것처럼 말입니다. 또 곡식을 다 거두어 들인 다음에 그 들이 아주 이렇게 예, 그저 쓸쓸해지는 것 같은 그런 세상을 보게 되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도덕적으로 보면은 선인이 없겠다, 끊어지겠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선인입니다. 인구가 얼마냐, 그런 물량을 묻지 않습니다. 사람이 얼마나 많으냐, 얼마나 부하냐, 얼마나 능력이 있느냐, 그것이 하나님 앞에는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능력 앞에 인간들의 능력이라는 것은 장난에 불과한 것이니까요. 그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소유나 지혜나 지식이나 또 그들의 모든 기술, 이거 다 전혀 관계하지 않습니다. 문제는 하나님은 의와 선을 보시는 겁니다. 사람들이 얼마나 의로운가, 얼마나 선한가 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의 인간의 삶의 행복의 기준도 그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얼마나 가졌느냐, 못 가졌느냐, 얼마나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 그게 중요한 것 같지만은 세월을 살아가면서 보면은 역시 인간관계에서도 제일 중요한 것은 선과 의입니다. 선할 때 거기에 행복이 있고 악할 때 거기에 무서움과 저주가 있을 뿐이고 실망이 있을 뿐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선인이 세상에 끊어지고 정직한 자 인간이 없도다. 정직한 사람이 없었어요. 다 거짓돼요. 선은 없어요. 모든 것이 악할 뿐이에요. 이런 세상이 올 것이다. 이것이 바로 심판을 받게 되는 이유입니다. 그런 마지막 단계의 종말적인 세상을 보게 될 것이다. 그래서요. 그리고 여기 결론을 지어 말하기를 이렇게 말합니다. 각기 그물로 형제를 잡으려 하고 그랬어요. 그물로 형제를 잡으려 한다. 그래요. 이것이 문제올시다. 형제입니다. 자기 형제를 잡으면 자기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자기 형제를 불행하게 만들면 자기도 불행해지는 거거든요. 사람들은 이 생각을 못하는 것이에요. 어제 저는 이제 중국에 가서, 그러니까 중국에 지금 옛날 우리가 알던 대로 새마을 운동 같은 그런 일들을 농촌을 향해서 가장 어려운 열악한 지역을 향해서 한 그런 운동을 일으킵니다. 근데 그 이름을 애심양광이라고 그랬습니다. 애심은 사랑하는 마음이고요. 양광은 빛을 비친다 하는 뜻입니다. 기독교적인 그런 어, 도덕 운동입니다만은 사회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그런 건 하지 않고 애심양광 사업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데, 그걸 지금 저희 교회에서 돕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뭐 그렇게 크게 도운 건 못 됩니다만 그래도 정신적으로 물질적으로 뭐 또 사업에 있어서 여러 가지로 지금 돕고 있고, 또 그를 위해서 우리가 선교사 한 사람을 파송하고 그렇습니다. 어쨌든 어제 개원식이 있었습니다. 성대하게 개원식이 있었는데 여러 시간 이렇게 서서 얘기할 때든가 조용조용히 제게 물어봐요. 왜 우리를 도우려고 하느냐고. 바쁠 텐데 여기까지 왔고 다 어려울 텐데 이렇게 우리를 향해서 이렇게 돕는데 왜 우리를 도우려고 하느냐고. 이렇게 정성을 다해서 도와주는 이유가 뭐냐고. 그걸 여러 사람이 물어봐요. 아주 진지하게 물어봅니다. 그때마다 저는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우리가 돕는다고 해서 뭐 당신에게 큰 당신들에게 무슨 굉장한 일이 되리라고 뭐 그런 사업을 우리가 크게 벌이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있습니다. 남에게 베풀고 남을 돕는 그 자체가 우리들의 기쁨이기 때문입니다. 이걸 해서 뭘 얻겠다 하는 게 아니라요. 우리가 돈을 벌겠습니까? 명예를 얻겠습니까? 뭘 얻자는 거예요 도대체가. 근데 그분들은 아직까지 사회주의 속에 있고 또 공산주의 치하에서 왔기 때문에 뭔가 조건이 있지 이 사람들이 이렇게 우리를 도와줄 이유가 없다 이거죠. 그래서 아니, 아무 생각 그런 거 없다고. 다만 이렇게 베풀고 돕는 일이 바로 우리 자신들의 기쁨이요 마땅한 인간으로서 할 일이기 때문이다 하고 대답합니다. 처음에는 잘 이해를 못하지만 한참 설명을 하면은 조금 알 것 같다고 그래요. 여러분, 오늘 여기 보니까 형제를 잡으며 그물로 형제를 잡는다. 이게 뭡니까? 이건 무서운 세상이에요. 사람을 베푸는 기쁨 없어요. 서로 인격을 존경하는 것도 없어요. 모든 인간관계를 나 자신을 위한 수단으로 삼는 거예요. 그 수단화된 세상, 가장 무서운 거예요. 한 번 사람을 악수를 한 번 해도 이 사람하고 악수해두면 내게 무엇이 돌아올까 딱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돈이 많던가 해서 이 악수해두면 뒤에 어려울 때 가서 돈 몇 푼이라도 꿀 수가 있다든가 뭐 그런 이득이 있을 것 같으면 아이고 반갑습니다 하고 악수를 하고, 보자 하니 뭐 어려워서 밤낮 돈만 꿀어올 것 같아, 귀찮을 것 같아, 대적당히 해고 안녕하세요 그러고 만들기.
자, 이런 사람 모든 면에서 머릿속에서 계산을 하고 있는 거예요. 계속 머리를 굴리고 있어요. 그래서는 각기 매복하였다가 형제를 잡으려고 한다. 형제를 죽이면 마지막에 내가 죽는 거 아니에요? 왜 그 생각을 못할까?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랬지만 뭐 굉장한 얘기가 아니에요. 나를 사랑하는 것이 바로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고 이웃에게 사랑을 베푸는 것이 내가 사는 길이거든요. 그 생각을 못한다. 그래서 이렇게 타락된 사회에 있어서는 형제를 잡으려고, 형제는 바로 내 피부치예요. 그와 나와는 하나의 공동 운명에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를 죽이려고 갖가지 방법을 다 하고 있더라 그 말이에요. 남을 죽여서 내가 살겠다. 형제를 자기의 욕망 충족의 수단으로 삼고 있는 거예요. 여기는 아무 도덕성이고 진실이고 양심이고 그런 거 상관 안 해요. 오직 이득만 생각하는 그것이 바로 망조예요. 우리가 아이엠에프를 비롯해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만 무엇 때문입니까? 남 죽이면서 내가 살겠다고 하기 때문이죠. 남의 회사 망하게 해서라도 내 회사만 살리겠다고 하는 극단적 이기주의 때문에 사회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잊지 말아야죠. 서로서로 도우면서 남도 살리고 나도 살고. 그래서 win-win이라고 해요. win and lose가 아니고요. 이기고 얻고 잃고 얻고 잃고 이기고 지고 그런 얘기가 아니고 다 같이 얻는 것이, 다 같이 행복한 것이에요. 예를 들어 말하면 여러분이 소중한 물건을 하나 산다고 합시다. 좋은 물건, 내가 꼭 바랬던 물건, 그런 물건을 하나 산다고 해요. 그래서 딱 만나면 그 뭐 값이 문제가 아니에요. 너무 그 귀한 물건이기 때문에 값을 묻지 않고 얼마나도 좋으니까, 그리고 그 물건을 돈을 주고 사가지고 옵니다. 나는 이 물건을 샀다는 행복 때문에 기쁘고 돈 얼마 잃어버렸느냐는 상관 안 해요. 또 그런가 하면 물건을 판 사람은 판 사람대로 또, 아, 이, 이런 물건을 물, 값, 일을 남기고 팔았거든요. 또 생각하면 좋은 일도 했어요. 그 사람 기뻐하는 거 보니까 되게 좋은 일 하거든요. 양쪽이 다 얻은 거예요. 한 사람은 돈을 벌었고 한 사람은 소중한 물건을 얻었어요. 윈윈이야. 두 사람이 다 얻은 거예요. 이것이 사회가 지향하는 질서예요. 두 사람이 다 얻은 거예요. 뭐 흔히 그런 말 하죠. 시골 우리가 항간에 쓰는 말 가운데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아, 다 좋아야지. 한쪽만 좋으면 안 되는 거야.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또 처남은 또 뭐 얻었으니까 좋고 다 얻은 거죠. 다 같이 얻는 거예요.
이게 안 될 것 같은데 되는 거예요. 이게 그런 사회가 돼야 되는 거예요. 당연히. 근데 오늘 성경 말씀은 형제를 잡으려고 한다. 이건 아주 무서운 것이에요. 자, 그래서 이렇게 타락을 하고 보니까 여기 비교적으로 볼 때 가장 선한 자라도 가시 같고, 선한 사람이 없다 보니까 어쩌다 선한 사람을 보아도 그게 선하지 않아요. 그 속에 가시가 있어요. 정직한 자라도 찔레 울타리보다 더하도다. 그래서 정직해도 또 이제는 교만해요. 선하다면 위선이에요. 그 진짜 선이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선과 의를 찾아볼 길이 없다 하는 그런 말씀이죠. 그런 거로 파수꾼들의 날 곧 그들의 형벌의 날이 임하였으니 이제는 그들이 요란하리로다. 심판의 날이 오겠다. 이제 현재적 심판, 종말적 심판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그때가 되면 어떤 일이 생기겠느냐. 이건 심리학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도덕적 심판을 말하고 있어요. 물질이 있고 없고 그런 것은 아주 절실한 것 같으나 중요하지 않아요. 가난하고 어려우면서도 서로 신뢰하고 서로 사랑할 수 있고 서로 도울 수 있으면 거기에 아주 따뜻한 사랑이 있는 거예요. 그건 복받은 거예요. 사실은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가 하면 부하고 넉넉하고 뭐 좋은 집에 사는 것 같은데 서로 믿을 수도 없고 서로 불신하고 서로 미워하고 심지어는 어느 부인의 말처럼 밤낮 저녁에 남편이 들어오기도 하고 안 들어오기도 하고 들어와서는 또 속썩이고 좀 늦어지면 전에 같으면 빨리 들어왔으면 좋겠다 하고 기다렸지만 이제는 그게 아니래요. 무슨 마음이냐 그랬더니 차사고라도 나서 죽어라 그런대요. 그런 마음으로 속에서 그렇게 끓어오르면서 남편의 귀가를 기다리는 그 아내의 모습을 생각해 보세요. 그게 무슨 행복입니까? 집이 좋으면 어떻고 나쁘면 어때요? 그건 문제가 아니에요. 그런 거로 가장 중요한 행복은 심리학적인 것이고 정신적인 것이고 보다 나아가서는 영적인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여기 주신 말씀이 자, 이 말세에 있을 그 심판에 대하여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웃을 믿지 말며 친구를 의지하지 말며 네 품에 누운 여인의 여인에게라도 네 입을 입의 문을 지킬지니라. 같이 자는 여자도 믿지 마라 이래요. 잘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불행한 일이에요 이게. 다른 사람은 고사하고 친구를 믿지 못해, 이웃을 믿지 못해, 아, 마누라를 믿지 못해, 남편을 믿지 못해, 자식을 믿지 못해. 어떻게 됩니까? 이게 지옥이죠.
여기에 물질적 상황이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서로 신뢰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믿을 수 없다는 거예요. 믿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살 것이에요? 먹고 살 수는 있겠지. 하지만 정신적으로는 말할 수 없는 고통과 고독과 허무, 그리고 상실감에 사는 것이에요. 이걸 잊지 말아야 돼요. 그러니까 가장 큰 행복은 하나님을 믿지요. 내가 나 자신을 믿지요. 그리고 이웃을 믿어요. 다 믿어요. 현재도 믿고 미래도 믿어요. 혹 실수가 있더라도 그는 좋은 사람인데 실수가 있을 뿐이요. 또 미래를 믿어요. 장차는 이 실수를 거듭하면서 좋은 사람이 될 거라고요. 믿어요. 완전히 믿고 그리고 평안합니다. 서로 믿는 것, 그게 행복 아니겠어요? 서로 신뢰하는 것. 그러니까 여러분, 심판 중에 가장 무서운 심판이 자꾸 의심이 생기는 거예요. 의심이 생기는 그 자체가 심판이고 병 중에 가장 무서운 중증 환자예요. 아주 항상 모든 일에 의심하는 사람이었어요. 중증 장애인이에요. 구제불능한 사람이에요, 이거는요. 그러나 가장 위대한 사람은 누굽니까? 또 우리가 지도자라고 부르는 사람이 누굽니까? 믿는 사람이에요. 그는 우리를 믿어요. 정치가는 백성을 믿어야 되고 백성은 정치가를 믿어야 돼요. 여기 믿음이 없다면 다 된 거지. 우리가 지금 마음 아프게 생각하는 것은 바로 그거예요. 서로 신뢰가, 신뢰의 지수가 점점 떨어지고 있어요. 과거에 서로 믿던 사이도 이제 못 믿어요. 점점 이렇게 믿음이 떨어져 내려가는 거 참 슬픈 얘기죠. 여러분, 우리가 쓰고 있는 일 가운데 하나 어음이라는 게 있잖아요. 약속 어음이라는 게요. 그건 믿음이에요. 그 약속 어음이 부도가 냈어요. 그 믿음 없는 거죠. 그 바로 믿음의 상징이에요. 흔히 말하는 부도라고 하는 것은 신뢰가 떠났다는 얘기예요. 믿음이라는 건 아주 중요한 거예요. 거기에 행복이 있고 거기에 소망이 있는 것이고요. 믿음이 없다 한다면, 전혀 믿을 수 없다고 한다면 그것은 참으로 무서운 심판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주신 말씀 보니 네 이웃을 믿지 말며 친구를 의지하지 말며 네 품에 누운 여인이라도 네 입의 문을 지킬지어다. 아내에게도 말을 못하고 살아요. 비밀이 많아요. 서로 믿지 못해요.
이렇다면 그 지옥이죠. 사는 게 아닙니다. 그러기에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인용하신 말씀이 여기에 있는 겁니다. 자, 이래서 아들이 아비를 멸시하며 딸이 어미를 대적하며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대적하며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의 식구리라. 가장 무서운 원수가 멀리 있지 않고 집안 식구라고 말이에요. 믿을 수가 없으니까요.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참 이런 불신, 이것은 가장 큰 불행이요 하나의 심판이 것이다. 공산주의가 무너진 이유, 그 중에 가장 큰 것이 뭐냐면 불신입니다. 아무도 안 믿어요. 아무도 믿을 수가 없어요. 아예 안 믿기로 결심했어요. 전혀 믿지 않는 사회, 그것이 바로 공산주의 사회예요. 믿음이 없으니까 사람은 불안해지고요. 불안한 처지에서는 모든 능력이 다 소실되고 맙니다. 물론 창의력은 없습니다. 이래서 경제적으로까지 사회적으로 큰 혼란과 그리고 자멸 현상이 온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믿음이 근본이라고. 그런데 여기 보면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그만큼 불신이 팽배했다는 것이죠. 멀리 있는 사람은 뭐, 그, 뭐, 그저 그러니까 또 원수야 원수니까 그렇다 하지만 꼭 믿어야 할 사람을 믿지 못한다 그 말이에요. 집안 식구는 믿어야 되잖아요. 내가 집안 식구를 믿지 못하고 어떻게 살겠어요? 어떻게 안정을 가지겠어요? 어떻게 하루를 살 수 있어요? 그런데 믿어서는 안 되게 됐어요. 형편이. 믿을 수 없게 됐어요. 아무 말도 못하고 이렇게 살아가게 됐다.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또 한 가지 있어요. 이것은 믿어야 할 사람을 믿지 못하는 세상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더 중요한 것은 심령적으로 황폐해져서 이제 믿음을 잃어버리게 된다는 것이죠. 이것은 살아서나 산 게 아니에요. 이건 바로 심판받은 사회, 심판받은 인격을 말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자, 이제 하나 더 생각할 것이 있어요. 좀 더 나아가서는. 이게 내가 내 마음을 내 마음대로 못하는데 이 가정 집안 식구를 그 정신 상태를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럼 거기가 바로 무서운 심판의 현장이 되는 것이에요. 그런 거로 반대로 생각하면 믿을 수 있는 거죠. 전적으로 믿을 수 있는 거예요. 세상 다 못 믿어도 내 집안 식구를 내가 믿어요. 거기가, 거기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이오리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그러세요. 이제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부터 믿음을 심어나가야 되고 가꾸어 나가야 되고 키워나가야 됩니다. 여러분, 더 이상은 의심하지 않기로 하나님을 믿고 나를 믿고 이웃을 믿고 완전히 신뢰하는 그 스스로부터 마음 깊은 데서부터 믿음을 키워가는 그런 역사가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